안녕하세요. 8만 회원분들께서 이용하시는 중고차 할부 전문업체 사다니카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저희 사다니카에서 1860만원에 판매 중인 2022년식 현대 더뉴 그랜저 IG LPI 3.0 모동 등급의 차량으로 8만 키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내부를 살펴보면 가죽 시트, 전동 시트, 블루투스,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내장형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오토 에어컨, 핸들 열선, 전방 감지기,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등 다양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 사다니카는 중고차 매매 상사를 직접 운영하고 있고, 다양한 국산 잠입 수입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언제든 차량에 대하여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싸다니까 카페를 통하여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 주세요. 꼭 기억